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고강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이제 강서와 가장 인접해 있죠. 강서 바로 옆입니다. 예, 고강동은 바로 서울 진출입하기가 정말 편합니다. 강서 바로 옆에 있고요. 뭐 단점은 이제 김포공항이 가깝다. 비행기 소리가 조금 납니다. 예, 그게 단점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 잔여 세대를 조금 저렴하게 특가로 준비를 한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나와봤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평수, 대형 평수 찾으시는 분들 가장 저렴한 집과 가장 비싼 집을 제가 하루하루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현장 입지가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집 앞 옆쪽에는 대형 마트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근처에 시장입니다. 근처에 시장이기 때문에 시장 상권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나중에 이제 고강역까지 들어오면은 걸어서 고강역까지 가실 수 있게끔 원종 홍대선이 개통을 한다고 합니다. 뭐 나중 얘기고요. 예, 그거는. <laughs> 자, 보시면은 주차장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주차장은 역시 아파트는 아파트다. 예, 겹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편하게 일렬 주차로 주차하실 수 있게끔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와, 벌써 보시면은 지정호수예요. 이 주차 공간마다 벌써 호수를 그려놨습니다. 예, <laughs> 지정호수로 네, 마음대로 주차 못합니다. 지정호수로 호수를 벌써 그려놨네요. 자, 안쪽까지 주차 공간 겹주차 없이 다 여유롭게 준비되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3룸, 4룸 두 가지 타입이 준비가 돼 있는데 3룸이 조금 특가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렴하게 조금 3룸 아파트 가실 수 있는 좋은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정호수입니다. 302호 특가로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3층 건물, 엘리베이터 당연히 준비가 돼 있고요. 한 층에 4세대입니다. 안쪽에 2세대, 네, 이쪽에 또 2세대. 그래서 한 층에 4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302호 실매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벽지가 아닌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게끔 타일로 마감을 쳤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 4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위에 4칸, 그리고 아래 4칸으로 신발장 이렇게 키 큰 장으로 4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산꽂이가 요 끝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신발장은 4칸으로 따로 매립 선반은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고요. 그냥 신발장 4칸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블랙 색상입니다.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포세린 타일입니다. 예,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복도식 구조로 조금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들어오시면은 안쪽으로 거실, 생각보다 거실은 좀 여유롭게 준비가 되네요. 그리고 주방 구조 깔끔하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자, 거실 동향입니다. 지금 한 시간이 한 11시 정도 됐거든요. 11시 정도 됐는데 오전에 햇살이 이렇게 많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앞쪽에 건물도 있기는 해요. 건물도 있기는 하지만 햇살 들어오는 데는 앞쪽 건물이 그렇게 높은 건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햇살 들어오는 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전에 햇살이 들어오는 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에 보시면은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링팬, 겨울인데 추운데 <laughs> 실링팬이 돌아가고 있네요. 그리고 전열 교환기. 자, 이렇게 UFO 모양을 보이실 겁니다. 집안 곳곳에 UFO 모양들이 있어요. 주방에도 있고 거실에도 있고요. 방에도 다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라고 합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고요. 공기청정 기능은 없습니다. 그냥 순환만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템파보드로 해서 아트 월이 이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아트 월 준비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는 wainscoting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6인용 소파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월 패드가 이쪽으로 포인트가 들어가고 있네요. 거실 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3, 4인 가족 무난하게 쓰실 수 있게끔 4m 30입니다. 예, 4m 30 거실폭 여유롭게 3, 4인 가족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은 좀 베이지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식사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한 칸 낮췄습니다. 예, 한 칸 낮춰서 일반 의자 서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식탁을 조금 앞쪽에 한 개를 더 준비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식탁을 한 개 더 준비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나는 인덕션 말고 가스렌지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가스 밸브 시공도 돼 있으니까 가스렌지 인덕션 편하게 교체 시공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거기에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냉장고 자리가 한 칸이네요. 냉장고 자리는 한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여기 현장은 수납 공간이 좀 많습니다. 보시면은 자, 먼저 팬트리 공간. 자, 주방 옆쪽으로 해서 팬트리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자, 이렇게 시스템 장으로 준비가 돼 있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사실상 우리 집은 냉장고를 한 개를 쓴다. 그러면은 냉장고 한 개에 팬트리 공간을 쓰시면 좋고요. 우리 집은 냉장고 두 개를 쓴다. 그러면은 네, 안쪽에 양문형 냉장고 쓰시고요. 이쪽으로 이 시스템장 치우고 안쪽으로 김치 냉장고를 안쪽으로 넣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팬트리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가장 큰 장점은 방으로 또 베란다가 빠져 있기는 해요. 하지만 별도의 세탁실이 있습니다. 자, 세탁실은 입구 옆쪽에 있어요. 입구 들어오시면은 별도의 세탁실이 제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으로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 이렇게 잔짐들이 쌓여져 있기는 하지만 이쪽에 수도 배관 준비가 돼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만 딱 놓으실 수 있는 사이즈로 별도의 세탁실이 제공이 되기 때문에 방으로 세탁실 왔다 갔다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거 말고도 베란다가 있거든요. 팬트리 공간도 있고 세탁실이 별도로 빠지고요. 그리고 작은 방에도 베란다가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거실은 포세린 타일입니다. 예, 하지만 방들은 다 강마루 시공이 돼 있고요. 안방을 보셔도 당연히 에어컨 시공이 들어갑니다. 자, 안방은요, 통으로 넓게 쓰시면서 드레스룸이 생각보다 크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생각보다 방 안에 방이 한 개가 더 있는 듯한 느낌으로 드레스룸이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거든요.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 거기다가 슬라이딩 도어로 문을 닫으면은 드레스룸 공간과 안방을 경계를 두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환기창은 없기는 한데 픽스창으로 햇살은 들어올 수 있게끔 준비는 되어 있네요. 그래서 방 안에 방이 한 개가 더 있는 듯한 느낌으로 드레스룸이 생각보다 넓습니다. 예, 드레스룸이 생각보다 정말 안방만한 사이즈가 또 방 한 개가 안쪽으로 한 개 더 준비돼 있어서 여유롭게 드레스룸 쓰시고요. 안방은 침대와 화장대 정도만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안방 사이즈. 자, 안방은 3900, 안쪽으로 3900이고요. 폭은 3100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3900에 3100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거기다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드레스룸 안쪽으로 부부 욕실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부부 욕실이 별도로 빠져 있습니다. 자, 부부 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전체적으로 비앙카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네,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들어오시면은 요 폭 있죠? 폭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생각보다 좁거든요. 그래서 여기 변기 안쪽으로 샤워하실 때 넘어가셔야 되는 느낌으로 <laughs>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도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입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폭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조그만 폭이 있죠. 폭이 그렇게 넓지 않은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있을 거 다 있으니까 환기창까지 또 마무리가 다 들어갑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안쪽으로 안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복도 쪽에 이제 중간방 작은 방이 있습니다. 자, 먼저 두 번째 방도 한번 보시면은, 자, 두 번째 방에는 베란다가 들어갑니다. 자, 방 사이즈 그냥 일반적인 방 사이즈예요. 와, 넓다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베란다는 통베란다예요. 네, 통베란다로 해서 안쪽까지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여기는 아파트입니다. 네, 화재 시 옆집을 넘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통베란다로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여기는 철문으로 아마 보일러실이지 않을까. 한번 열어보면은, 그렇죠. 실외기와 보일러실이 안쪽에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이렇게 통베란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대신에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자, 여기도 두 번째 방 사이즈 한번 보시면은 2700에 2400이네요. 3종 가구가 들어가기에는 조금 빡빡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자녀분들 어느 정도 생활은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두 번째 방은 이렇게 통베란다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아까 보셨던 세탁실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도 통베란다 옆쪽이에요. 예, 여기가 이제 아까 그 통베란다 옆쪽 창문이죠. 세 번째 방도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예, 중간방 작은 방이 생각보다 넓진 않네요. 안방은 좀 넓게 잘 뺐는데 중간방 작은 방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고, 예, 일반적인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2700에 두 번째 방보다는 살짝 작네요. 2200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2700에 2400이었거든요. 근데 2700에 2200, 생각보다 그렇게 넓은 중간방들이 아닙니다. 왜냐면은 이 베란다들이 통베란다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중간방 작은 방이 베란다 때문에 좀 작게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복도 쪽으로 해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여기는 파티션 대신에 조적을 쌓아서 올렸습니다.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보편적으로 파티션 많이 쓰는데 여기는 조적 쌓아서 올렸습니다. 완벽하게 안쪽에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래도 메인 욕실 무난하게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방 3개, 화장실 2개고요. 별도의 팬트리 공간, 별도의 세탁실, 거기에 통베란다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넓은 거실, 안방 드레스룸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햇살 잘 들어오는 동향으로 특가 세대입니다. 302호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저렴하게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